화성특례시 한의사회와 화성특례시가 시행한 청소년 월경통 한방치료비 지원사업이 올해 상반기 참여율 90%를 기록하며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화성시가 참여자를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사업 만족도는 90%, 통증 완화 효과는 91%로 집계됐습니다. 또 참여자의 45%가 7회 이상 꾸준히 한의원을 방문했으며 참여자의 89%는 사업을 지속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이에 따라 청소년 건강 증진과 복지 사각지대 해소는 물론 특히 사회적 문제로 대두된 청소년 진통제 오남용 문제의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장재호 화성시 한의사회장은 한의치료가 단순한 월경통증 완화뿐만 아니라 학업과 일상생활 개선, 진통제 의존도 감소 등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고 있음이 확인됐다고 분석했습니다. 화성시는 올해 6월부터 대상자들의 높은 호응과 참여도를 반영해 기수혜자에 대한 참여 제한을 폐지하고 최대 3년 연속 지원이 가능하도록 확대했습니다.